삼 년 만이다. 품 안에 자식을 안아본 지 참으로 오랜만이다. 하지만 늘 그래왔듯 그는 주저없이 떠나보낸다. 가까이 두고 싶은 마음이 들긴 하지만 그에게 있어 미련은 또 하나의 짐이자 굴레다. 사십여 년을 흙과 함께 살아온 도예가 이종수, 굽고 깨트리고 한결같은 반복의 연속이지만 여전히 그는 버리는 연습을 계속한다. 깨트리고 버리는 가운데 그는 언제쯤 기다림의 끝을 볼 수 있을 것인가. 그의 작업장 마당에는 옹기 항아리가 있다. 우리의 전통을 대표하는 것 중에 하나인 장독을 보면서 그는 질박한 아름다움을 느낀다. 이름 없는 도공들이 도자기의 역사를 이끌어왔듯 그 또한 무명의 세계에 편입되고 싶은지도 모른다.
분명히 이, 이것은 한국의 그 덤덤한 그냥 잔재주 부린 그런 느낌이 없고 그냥 당당하잖아요. 널렁한 것이 그냥.
올해 나이 예순여섯, 나이가 들수록 흙과의 일체감은 깊어지고 세상과 거리를 둔 고독 또한 깊어진다. 이름을 널리 알리기보다 그릇 한 점, 기물 한 점에 온 정성을 기울이는 이종수 씨는 이미 오래전 자연 깊숙이 들어와 있다.
예술가인데도 은둔한 예술가 같은 그런 분위기를 풍기는 그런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릇을 만드는 기술자라기보다는 그릇을 통해서 자기의 시상이랄까 또는 양반이 가지고 있는 어떤 민족관 또는 예술관 이걸 다 이렇게 농축해서 압축하려는, 그러면서도 그 이 무명의 평등주의랄까, 나밖에 도예가는 없다 이런 주장이 아니라 어디에나 있는 그 도예가 가운데 나는 한 사람이다 하는, 그래서 그걸 무명의 평등주의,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도예가 이종수, 그가 흙을 처음 만진 것은 천구백육십이 년 서울 미대에 다닐 적이었다. 졸업 이후 학생들을 가르치며 도자기를 굽긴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작품에 대한 그리움은 더해만 갔다.
천구백칠십오 년 이화여대 교수로 부임한 그는 그 뒤로도 오 년 동안 계속 학생들을 가르쳤다. 그러나 도예가와 교육자로서의 삶을 고민하던 중 천구백칠십구 년 마침내 끝을 기약할 수 없는 도예가의 위기를 걷기 위해 교수직을 버리고 귀향을 선택했다.
그 당시는 이제 퍽 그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어, 단순한 단순한 생각으로 어, 그렇게 됐다고 어, 이렇게 나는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 오랜 세월을, 오랜 시간을 두고 머릿속에 예, 그득하니 생각해 왔던 것이죠.
간만에 온 집에서 그는 여러 겹으로 쌓인 것을 조심스럽게 풀어본다. 이것은 그가 교수직을 팽개치고 대전에 내려와 처음으로 만든 작품이다.
이, 이 작품의 이 고향은 음, 갑천인 셈이고요. 나이는 에, 스물 지금 두 살 먹었나요?
찌그러지고 울퉁불퉁하고 잔뜩 주눅든 모습. 마치 메주덩어리를 뭉쳐놓은 듯하다. 땡볕에 그을린 촌부. 오랜 노동에 찌든 할머니 할아버지의 얼굴을 간직하고 있는 그의 작품은 토속적인 친근감을 더해준다. 그래서 그의 도자기들은 한국적 감수성을 지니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가뭄에 갈라진 논바닥을 보며 한숨 쉬었던 농민들, 그 목마름의 외침이 담겨있는 이 작품에 그는 마음의 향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단풍이 든 접시, 분청사기 인화문의 대접. 이 그릇들은 그가 선조들의 전통적인 방법을 스치고 싶어 만든 것이다. 배춧잎, 감, 퇴비, 황토의 빛깔들을 품은 그릇들 또한 그가 전통의 빛깔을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
그러나 그는 과거의 전통에만 얽매이지 않고 있다. 유약을 두껍게 발라 촛농이 흘러 쌓인 듯한 모습이며 다소 추상적인 형태를 띤 형태들은 전통을 뛰어넘고 있음을 보여준다. 늘 새롭게 실험하며 현대적인 느낌을 추구하는 것도 과거에 안주하지 않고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꾀하기 위해서다.
이분의 도, 도자기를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아, 이게 바로 무심이구나 하는 마음을 비웠다는 뜻이구나 하는 그것이 아주 은은하게 와닿게 하는.
참 소박하고 그런 말이 너무 흔히, 흔해 빠진 말이지만은 어, 여기 소박하다는 것은 어느 이것저것 다 떨궈버린 상태의 그 벌거벗은 상태의 그 소박함이라는 얘기입니다. 화장 안 한 상태의 소박함.
불을 떼는 시간은 대략 열다섯 시간 안팎, 길게는 스무 시간을 넘기도 한다. 홀로 기나긴 시간 동안 가마 옆에 있으면 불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그릇들이 떠오르고 작업장에 갇혀있던 자신의 모습이 그려지기도 한다. 그 불의 전쟁터에서 살아남는 게 얼마나 될지 장담하는 일은 참으로 어렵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다. 그저 바람의 장단에 맞춰 타오르는 불길을 바라보며 기다릴 뿐이다. 도자기를 꺼내면서 그는 작품의 생사를 결정한다. 후한 점수를 주면 살아날 테고 엄격하게 바라보면 버려지는 것이 많을 것이다. 아깝다고 마음먹으면 버리지 못한다. 하지만 서툰 기물이 다른 도자기를 오염시킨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그는 가차없이 망치를 든다.
아주 기가 막힌 것만 뽑아낼 수는 없는 거지만 그래도 마음에 걸리고, 예, 그런 것은 과감히 박살을 내버릴 때 비로소 또 내일을 기약하면서 또다시 도전해보고, 어, 그래도 두들겨 부시고 나면 속이 좀 편해요. 그래야 그 다음 또 일하고요.
셀 수 없이 작품을 깨뜨리고 난 그날 밤, 그는 다시 물레 앞에 앉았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물레를 돌린다. 다 버리고 잘생긴 그릇 한 점이라도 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을 붙잡고 있기에 도예가 이종수는 기다림에 지치지 않는다.